예, 오십일 번째 질문은 문답은 이렇습니다. 제이 계명이 금하는 것이 무엇인가? 제이 계명이 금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아, 제이 계명이 금하는 것은 아, 이렇죠. 아, 제이 계명이 금하는 것은 형상을 사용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에 정하지 않은 아, 어떤 다른 방법으로 예배하는 것이다. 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일단은 아, 형상을 사용하는 이제 그런 부분들은 성경을 이해하는데 도움을 주는 건 맞지만은 그 외적으로 너무 오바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한번 그 다음 장면을 보시면 어, 이 그림을 한번 여러분 보세요. 그 좌측에 보시면 저 성모 마리아상이거든요. 두 군데가 다른 것이에요. 근데 저기 보면 사람들이 저기 앞에 엎드려요. 기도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부분들이 에, 우상숭배에 가까운 거죠. 저기 저 사람들은 하나님께 숭배한다고 그래요. 하나님께 기도한다 그래요. 근데 누구 앞에 조아려요? 저 마리아상이거든요. 마리아도 아니에요. 엄밀히 말하면 그냥 저 돌덩어리 앞에서 그냥 하는 거예요. 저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저게 마리아입니까? 마리아는 이미 수천 년 전에 죽은 지 오랜 사람이죠. 마리아도 아니고 그냥 돌덩어리예요. 그냥 마리아도 저렇게 생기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성적으로도 맞지 않죠. 근데 저게 일반 뭐 부처상 앞에서 하는 거하고 뭐가 다르겠어요? 마음은 이제 하나님이라고 그러죠. 마음은 뭐 또 마리아 님에게 뭐 하겠다 그러지만 뭐 마리아가 뭐 어떻게 기도를 들어줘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일들이 카톨릭 진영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 좌측에 이제 우측에 있는 거는요, 제네바 교회를 말합니다. 종교개혁을 이뤘던 존 칼빈이 섬겼던 제네바 교회의 가장 중심에 있는 설교단입니다. 여러분 저기를 보면 이제 뭐 주변에 아무것도 별로 없어요. 근데 설교단만큼 되게 높게 이렇게 해놓은 거를 볼 수가 있고 그 밑에 탁자 같은 게 있어요. 그게 성찬을 하는 자리예요. 저기에다가 주목을 합니다. 개혁교회는. 그러니까 카톨릭 진영 안에 있다가 우상숭배나 여러 가지 개혁해야 될 점들을 발견하고 빠져나옵니다. 그게 개신교예요. 우리가 오늘날 보는 일반 개신교. 이 개신교의 특징은 그냥 뭐 성상이라든지 성화라든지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교회 오면 일단 성상이 없을 거예요. 저런 것들이. 뭐 어떤 분은 왜 십자가가 이 교회는 없냐 그러는데 십자가도 그게 꼭 이렇게 형상으로 있어요. 그게 십자가입니까? 그런 거에 가지고 막 뭐 엎치락 뒤치락 하는 것도 되게 그 올바른 태도가 아니에요, 여러분. 십자가를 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여러분. 한국 그 교회 역사를 보면 예전 십자가를 달지 않았어요. 어떻게 달아요? 그 카타콤에 들어가 있고 그러는데. 그리고 어떤 성화가 또 그렇게 있지는 않죠. 근데 이 설교단을 굉장히 중시 여기죠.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돼야 된다라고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 뭐예요? 진리죠, 진리. 그러니까 진리가 올바로 선포되는, 어, 그리고 성례가 올바로 선포, 이제 진행되면 존 칼빈은 참된 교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예요. 진리가 올바로 선포되는, 또 성례가 올바로 선포되는, 예, 예전되는. 성례는 뭐예요? 세례와 성찬이에요. 그러니까 성례는 보여지는 말씀이에요. 그렇죠? 성찬은 이게 보여지는 말씀이잖아요. 성찬 떡을 떼고 포도주로 하고 이건 보여지는 거죠. 세례도 보여지는 거죠. 근데 보여지는 말씀, 비주얼 워드라고 그래요. 근데 invisible word가 있죠. 이렇게 말씀, 이게 말씀 전하는 거. 이건 보여지지 않지만 이 두 가지, 이 말씀이 중심이 되면 또 성례가 중심이 되면 그게 참된 교회다라고 보는 거죠. 여튼간에 우리 개신교들은 어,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이제 중시 여기지요. 그래서 그 다음 장면을 보시면 이렇게 제이 계명은 인간이 고안해 만드는 예배를 금하고 있다.
그래서 골로새서 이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 보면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 하는 것이니 이 모든 것은 한때 쓰이고는 없어지리라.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을 따르느냐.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데서 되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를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조금도 유익이 없느니라. 그래요. 그러니까 자의적 숭배, 뭐 몸을 막 괴롭히고 막 이렇게 하는 것은 뭐 이렇게 좀 있어 보여요, 모양은. 그러나 육체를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조금 더 유익이 없다 그래요. 우리의 이 죄성 있죠? 어, 이거를 조금 더, 정욕을 조금 더 누그러뜨릴 수 없어요, 여러분. 죽여지지가 않아요. 이걸 죽이는 거는 이 육성, 죄성, 이 정욕을 죽이는 거는 오직 뭐예요? 여러분, 성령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내가 죽어지는 거죠. 영적으로 죽어지는 거지 육적으로 죽어지는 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진실로 만나고 그분과 교제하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성령의 은혜 안에 있을 때 우리의 이 육이 죽지, 그냥 뭐 자의적 숭배를 하고 뭐 에? 몸을 뭐 치고 괴롭게 한다고 해서 여러분 우리의 육체 정욕이 조금도 죽지 않아요. 여러분 꿈틀꿈틀 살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얼마나 중요한지, 참된 예배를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형식적인 예배, 뭐 그 성상물 해놓고 뭘 꾸며놓는다고 한들 그게 우리의 영혼에 하등의 영향을 주냐, 오히려 더 우상 숭배적인 기질만 강화시킬 뿐이죠. 그래서 더욱이 그 다음 보시면 더욱이 제이 계명이 금하는 것에는 우상 숭배와 미신적 행위뿐만 아니라 우리가 열심히 예배하지 않고 예배를 경시하는 것도 포함한다라는 것을 보여줘요. 여러분 이제 우상 숭배, 뭐 미신적 행위 여, 여 쪽으로 들어가면 굉장히 종교적 열심이 있어요. 근데 이 종교적 열심이 우리의 신앙을 보장해주지 않아요, 여러분? 근데 또 반면에 그런 건 안 해요. 뭐 우상 숭배나 뭐 미신적 행위나 또 이단처럼 뭐 엄청난 열심을 부리거나 그러진 않는데 너무 냉랭해. 너무 형식적이요. 그런 것도 여러분 참된 예배가 절대 아닙니다.
근데 오늘날은 우상 숭배적으로 하지는 않죠. 막 이렇게 뭐 이렇게 막 눈, 눈에 띄게 막 그러진 않아요. 근데 형식적인, 경시하고, 그게 이제 말라기서에서 요즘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그 대목이에요. 정말 하나님을 알고 있느냐 이런 거예요. 하나님을 안다면 예, 어떻게 그분을 대할지도 당연히 그냥 나오는 거죠. 사람을 대해도 나오는 건데 하물며 하나님을 대하는데 그런 게 안 나오는 게 또 이상하죠. 이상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 여호수아서 일 장 칠 절을 팔 절을 보시면 오직 강하고 극히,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러분, 중요한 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고 예배하는 것이 마땅한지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진실하게 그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 그 속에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좌로 묵상을 하는 거죠. 좌로 묵상을 하는 거죠. 여러분, 이 묵상을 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좌로 이게 깊이 사고하지 않으면 굉장히 가벼워요. 신앙의 뿌리가 굉장히 가벼워요. 흔들린단 말이죠. 오랜 세월, 세월을 교회는 다녔지만은 이 영적인 지각이 너무 약해요. 그러니까 뭐가 진짜 참 진리인지 아닌지 분별력이 너무 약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제 새해가 얼마 지나지 않았지만 말씀을 여러분들이 쭉 읽어나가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죠? 일단은 말씀을 많이 읽는 게 여러분 어려우실 거예요. 책, 왜냐하면 책 자체를 읽지를 못하잖아요. 우리나라 평균 독서력이 굉장히 약한 거 아시죠? 전 세계에서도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문독열이라고 그래요. 문독열. 동, 독해하는 문맹률. 그러니까 책, 글자는 아는데 문독열, 문자를 알아가는 능력이 너무 약한 거예요. 요즘에 또 유튜브나 뭐 이렇게 영상으로만 보니까 더 안 보죠. 그냥 왜냐면 너무 쉽게 습득이 되죠. 쉽게 습득하는 건 쉽게 휘발됩니다. 쉽게 날아가요.
그러니까 일단 책 자체를 아니까 성경책을 여러분 읽는 게 쉽진 않아요, 요즘 세상은. 근데 읽으셔야 돼요. 성경을 많이 읽으셔야 돼요. 근데 그거 읽는다고 능사가 아니에요. 묵상을 하셔야 돼요. 곰곰이 질문을 던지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자기가 캐려고 하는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영적인 지각이 발달해요. 영적인 분별력이 발달해요. 그래야 여러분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힘이 생겨요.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시간을 내고 노력을 하지 않으면 여러분 오 년, 십 년 뭐 오랜 세월이 중요하지가 않아요. 행히 묵상을 하셔야 돼요. 이게 왜 그런지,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건지, 그럼 나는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마땅한지를 계속해서 베레아 성도들처럼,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베레아 성도들처럼 늘 상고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 믿음이 자라고 그때 영적인 지각이 생기는 거예요. 그때 참된 예배자가 되는 거예요. 참된 예배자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거예요. 하나님 누구신지를 아는 거예요. 그게 생명이에요. 그게 인생이란 말이죠. 오늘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정하지 않은 방법으로 예배하는 자의적인 예배, 아, 이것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금한다는 것을 좀 아시고, 십계명의 일 계명부터 사 계명은 매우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과 관련해서 이 부분이 여러분 아주 단단하게 우리들 가운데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여기시고, 여러분 하루 중에 제가 그랬죠. 최고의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최고의 시간. 이렇게 쓰다 남는 시간 말고요. 내 컨디션, 내 마음과 생각과 모든 게 최고의 시간을 먼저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그러면 나머지 부분을 여러분들이 아주 질서 있게 자유롭게 사용하셔도 중심이 잡힐 거예요. 정신없이 바쁘게 살았는데 중심이 없잖아요. 그러면 하루를 그냥 바쁘게만 산 거예요. 비지하게만 산 거죠. 근데 중심이 잡히잖아요. 바빠도 여유가 있어요. 중심이 잡혀 있기 때문에. 딱 이게 밸런스가 잡혀 있잖아요. 이게 매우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 시간을 될 수만 있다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상고하고 또 마음을 내어서 주님과 기도하고, 개인의 예배가 서고 여러분 가정의 예배가 서고 공동체의 예배가 설 때 그때 참된 예배자로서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의식하시고 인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길이 다 있거든요. 성경에 아주 친절하게.
주야로 묵상하십시오. 주야로 묵상하지 못하면 손바닥에라도 쓰세요. 그리고 그걸 묵상하세요. 순간순간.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늘 마음과 생각이 지켜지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들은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배가 코로나 속에 얼마나 많은 도전이 됩니까? 여러분, 이 시대의 가장 중요한 문제가 여러분 뭐냐면 이 예배예요. 예배. 전 세계에 하나님을 안다면 인류가 여기까지 오지는 않았을 겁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수많은 뭐 대다수의 사람들의 삶이라는 것은 결국은 뭐 자기가 우상이 돼서 자기 욕망을 따라서 사는 거죠. 그 대가는 부메랑이 돼서 아주 혹독한 대가를 지금 치르고 있어요. 여러분, 자연을 공격하잖아요. 자연은 반드시 피조세계는 우리도 피조물이기 때문에 질서가 있어요. 하나님 정하신 질서. 근데 그 질서를 파괴하면 반드시 부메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창세기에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세상에서 그 답을 찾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일반적인 세계에서는 찾을 수가 없어요. 더 깊은 특별한 이 말씀의 세계에서만 찾을 수가 있는 부분들이 예, 많죠. 여러분, 그 중심에 우상숭배가 있는 거예요. 이 우상숭배제가 회개가 되지 않으면 또 대반복이에요. 뭔가 인간은 또 바벨탑을 쌓듯이 뭔가 해결하려고 자의적인 구원을 위해서 애를 쓸 겁니다. 지금도 그런 일환을 하고 있고요. 그렇지만 그게 땜빵이죠. 또 터집니다. 어떤 부분은 또 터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참된 예배, 다른 데를 말하기 이전에 우리 교회, 나, 우리 성도인 우리 자신의 예배가 참된 예배, 하나님 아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 어떤 분인지를 아셔야 돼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지금 상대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자의적인 예배가 아닌 하나님 원하시는 예배 자로서 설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지금 어쩔 수 없이 비대면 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영상 보여주는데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들을 때 그냥 들으시면 안 돼요. 예배자로서의 태도와 자세와 시간을 떼서 들으셔야지 그냥 정보 얻듯이 들으시면 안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차라리 그냥 정보 얻는 식으로 하는 게 나아요, 여러분. 그럼 왜냐하면 내 마음과 틀들이 다 깨져버려요. 이게 익숙해지다 보면. 무슨 말 하는 건지 아시죠? 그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 이 시간 기도합시다.